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CS 윈드 종목, 네, 이 종목에 대한 종목 분석 및 차트 분석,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CS 윈드 같은 경우는요, 현재 주가 재료, 그 다음 모멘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현재 강력한 주가 상승 재료라고 할수 있는 실적 관련한 상승 재료가 드디어 떴습니다. 바로 어느 규모냐? 현재 CS 윈드의 시가 총액은 대략적으로, 네, 둘둘 815. 전체 어마어마하죠. 이러한 규모에서 매출액이 기존에 8,500억 500억 정도가 나오다가 이 부분들이 전년 대비해서 무려 106%나 오른 수치입니다. 이렇게 시총이 높은 종목이 단숨에 바로 전년 대비 매출 대비해서 106%가 올랐다는 점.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1,300억 원을 기록했죠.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고정비의 절감과 함께 영업이익이 추가적으로 상승한 것으로 보이고요 전년 이익 대비해서는 더 어마어마합니다 무려 210% 정도가 올랐고요 서프라이즈율이 224% 관련해서 현재 시장에서 정말 강력하게 실적 모멘텀으로 엮여있는 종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일단 PER이 분기 연환상 기준으로 해서 5.4배 정도 되죠 10 언더에 있기 때문에 아직도 저평가 되어 있다고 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강력한 실적 재료와 모멘텀을 기반으로 해서 바로 차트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해서 핵심 대응가입 전략들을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디서 사야 할지, 어디서 팔아야 될지, 어디에 손절가를 잡아야 될지 아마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 이와 관련된 명확한 솔루션 이번 시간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단 차트를 봤을 때 기존의 하락 추세선으로 내려왔던 부분과 그 다음에 저점을 바로 갱신한 이후에 이렇게 삼각수렴 형태에서 빠르게 치고 올라왔죠. 그러면서 RSI의 상대 강도 지수가 올라가면서 현재 기존의 하락 추세선이 있었던 자리 5만부터 5만 5천 구간의 저항대를 완벽하게 돌파한 현재 흐름이죠. 매수가 같은 경우는요, 일단 상승 추세의 전환이 확인됐지만. 눌림이 나올 것으로 보고 눌림이 나온다면 55,000 구간 눌림목 다점 꼭 기억해 두시고요. 손절가 같은 경우는 어때요? 기존의 수평 매물대를 깨는 45,000 라인으로 잡아 두시면 되겠죠. 목표가가 매우 중요한데 1차와 2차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분할 매도 추천드리면서 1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기존에 바로 저항 구간에 고점을 만들었던 67,000 라인이 핵심 목표가로 보이고요. 이 구간에서 반절 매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구간까지 뚫어낸다면 주봉을 봐야 되는데 기존의 주봉의 저항 구간 얼마였어요? 네, 82,000 구간이었죠. 이 구간까지의 추가적인 상승은 현재 열려있다라고 저는 현재 보고 있습니다. 82,000 구간 정확하게 전략 매도로 대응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이렇게 핵심적인 대응가격 전략에 대한 체크 오픈들 모두 해드리겠고요다 메모해두셨다가 네, 다 점들 기록해두셨다가 한 주라도 사서 직접 매매해보시기 바랍니다. 수익 나는지 안 나는지 보시고 수익 난다면 제 채널 구독 버튼 꼭 눌러 주셔야 되겠죠. 이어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무료 혜택 준비해봤습니다. 집중해주시고요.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급등주 추천 프로그램 바로 주익닥터 프로그램에 대한 무료 사용 기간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유료화 계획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드릴게요. 금융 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백테스팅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백테스팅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뭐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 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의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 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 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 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두개 보이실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공구시부터공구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프로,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I 메타, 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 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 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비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에서 다운로드해서 회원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내가 PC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영상 마치기 전에요. 주식닥터에 대한 사용 가이드라인 궁금하신 분들, 그 다음에 추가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어, 주식닥터 앱 하단에, 네, 채문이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2024년도 구독자 혜택으로 모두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무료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받으셔가지고 회원 가입한 이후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후에 내년 같은 경우는요, 유료화 계획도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좀 사용하시면 조금이라도 하루 더 빨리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드립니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